윤두창이가 힘들 때마다 지지도 사십을 만들어줬던 대표적 친윤 여조 스트레이트뉴스 여론조사에서도 심상치 않은 지표가 나왔습니다. 스트레이트 뉴스가 조원 씨엔아이에 의뢰한 이번 주 여론조사가 떴습니다. 친윤 여조답게 여전히 윤두창 지지율은 높게 표집이 됐는데, 재밌는 점은 어제 뉴스토마토 여조와 마찬가지로 스트레이트 여조에서도 윤석열 부정평가가 가장 높은 연령대는 사십 대가 아닌 이십 대인데, 이번 총선은 대선과 지선 때와 달리 보수의 세대포위론이 끝난 것이 명백해 보입니다. 또한 민주당은 상승하고 국민의힘은 하락하며 정당 지지율 격차는 벌어졌습니다. 조원 씨엔아이 관계자는 전체적으로 국민의힘 지지도가 빠진 것은 한동훈 컨벤션 효과가 끝나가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된다라 했습니다. 특히 해당 조사는 윤석열 지지율이 사십 가까이 나오는 여론조사인데도 정권 심판과 정권 지원론 격차가 칠 점 구 퍼센트로 이 주 전에 비해 삼 점 사 퍼센트 더 벌어졌습니다. 즉, 언론이 바라던 한동훈 효과라는 것은 중도 확장이었겠지만 실상은 국민의힘 강성 지지층의 결집일 뿐이란 겁니다. 국힘이 결집함에도 정권 심판론이 올라갔던 다른 조사들을 보면 한동훈 덕에 중도는 점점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내일이 선거일이라면 어느 정당에 투표하겠는가를 보면 민주당이 대부분의 지역에서 앞서고 있는데, 흥미로운 부분은 부울경이 민주당 삼십팔 점 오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칠 점 칠 퍼센트로 접전이긴 하지만 민주당이 앞서며 경남의 민심이 심상치 않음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준석 개혁신당이 해당 조사에서 생각보다 선전을 했는데, 특히 대구 경북에서 십사 점 삼 퍼센트의 지지율을 기록하고 서울과 부산에서도 십 퍼센트 정도의 지지를 받은 걸로 나왔습니다. 다만 이는 비례로 연결하여 생각한 게 맞는 것 같고, 이준석 개혁신당의 구성원 그리고 앞으로 들어갈 구성원 대부분이 영남일 것을 감안하면 아마도 이번 총선에서 가장 치열한 지역과 그리고 민주당에게 다시 없을 기회가 올 곳은 역시 부울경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론조사는 추세가 중요한데 윤석열 힘내세요 수준의 친윤 여론조사들에서도 감출 수 없는 정권 심판론 확대, 심상치 않은 부울경 추세들이 확인되고 있는 가운데 한동훈이 어제 국회의원 감축 공약을 던졌죠. 말씀드렸던 대로 역대 성공 사례도 없고 포퓰리즘을 통해 불리한 구도를 깨보겠다는 심산인데, 유치한 한동훈 포퓰리즘 관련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우리 이제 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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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장님 여기저기서 물어뜯는 이제 움직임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려면 이제 실력을 좀 보여줘가지고 자기가 이걸 극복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도 이제 새로운 정책이랍시고 이제 내놓은 게 어, 국회의원의 정수를, 의원 정수를 이백오십 명으로 그냥 팍 줄이겠다.
의석수.
아직 선거구제 획정 안 됐으니까 바꾸면 되잖아.
음.
선거, 선거 제도를 바꿔가지고.
음.
아니 그러면 그냥 지역구 의원으로 해요. 그 지역구 의원으로 줄이면 돼.
음, 음.
그거 그냥 여야가 합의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겠다는 구체적인 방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진짜 전형적인 조경태 방식입니다.
아, 조경태 방식.
조경태가 매번 공약으로 의원 정수를 줄여야 된다.
네.
오, 안철수도 그랬었잖아요.
어. 정치 혐오충들은 돌고 돌아서 안철수로 가게 된다.
네.
아, 그게 개혁신당의 색깔이든,
아,
아, 때려야 뗄 수 없다.
에이, 그럼요. 새로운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정책이든 글로 가게 된다.
정말, 예.
그동안은 민주당이 무엇 무엇을 하길 바란다 하며 격려 정도를 했지만 이번에는 쓴소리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한동훈의 도이치모터스 주식 수익 이십삼억 관련 전 정권 때라 한 것은 명백한 거짓말에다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한동훈을 정신도 못 차리게 때릴 수 있는 소재입니다. 그런데 왜 아무도 이거 가지고 공격을 하는 사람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찾아보면 서너 명 정도 지적을 했긴 했겠지만 벌떼처럼 수십 명이 방송 라디오에 나와서 떠들고 페북에 쓰면 아무리 언론이 모른 척해도 받아 쓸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부자 몸조심을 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막말로 덮어놓고 때려도 되는 소재인데 민주당이 왜 이렇게 굼뜬지 실망스러운데요. 당연히 제일 당 민주당과 배지도 없는 이준석 신당의 전략이 같을 수는 없겠지만 민주당은 야당이고 대여투쟁의 최선봉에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지역구 관리가 너무나 중요한 것도 맞지만 제발 민주당 정치인들이 이런 찬스는 잡아주셔야 표도 따라오는 거란 걸 명심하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